네, 안녕하세요. 마음수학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닮음 입체 도형의 부피비, 원뿔에 관련된 문제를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시간 각기둥, 그 다음에 원기둥, 그 다음에 구 관련된 문제로 겉넓이비하고 부피비를 알아봤습니다. 문제도 풀어보고 했는데요. 이 부분 한 번 더 보시면은 닮은 비가 M 대 N일 때, 자, 닮은 두 도형인 거죠. 그죠? M 대 N 해가지고 요게 이제 뭐다? 길이비가 됩니다. 뭐 높이비라든지 한 변의 길이 비가 되겠죠. 자, 그랬을 때 닮은 비가 M 대 N일 때 닮은 두 도형의 이제 길이비가 이제 M 대 N인 거고요. 그때 넓이는 길이의 제곱에 비례한다. 평면 도형의 넓이는 길이 제곱에 비례한다. 그래서 넓이비는 m제곱 대 n제곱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부피비는 부피는 길이의 세제곱에 비례합니다. 그래서 입체도형의 부피는 길이의 세제곱에 비례한다. 그래서 부피비는 m세제곱 대 n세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시간에 이제 겉넓이비 했었죠. 겉넓이비는 이제 넓이비로 여기 평면 도형이라 되어 있지만은 입체도형에서 겉넓이비도 이 넓이비로 똑같이 해결하시면 된다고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번 시간에 이제 원뿔을 볼 건데 문제를 한번 보면서 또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1번 그림과 같이 원뿔의 밑면에 평행한 평면이 원뿔의 높이를 2등분할 때, 2등분했네요. 높이를 2등분했네. 길이를 2등분한 거죠. 잘려진 가와 나의 부피의 비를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가하고 나의 부피비 구하는 건데, 요 가하고 나는 서로 닮은 입체도형이 아니죠. 그죠? 여기 보니까 원뿔이 이렇게 있고요. 밑면에 평행한 평면으로 이렇게 잘려요. 그러면서 중학교 1학년 때 입체도형 성질하면서 평면으로 잘린 단면의 모양 요거 배웠었죠. 그죠? 이렇게 밑면에 평행한 평면으로 자르면은 그 잘린 단면이 원이 됩니다. 그죠? 밑면이랑 똑같이 되겠죠. 그죠? 그리고 뭐 회전축을 포함하는 평면으로 자른다. 그러면은 뭐 여기 원뿔은 이등변 삼각형 되는 거죠. 자, 뭐 하여튼 이제 우리가 이제 이렇게 밑면에 평행한 평면, 뭐 회전축의 수직인 평면, 뭐 이렇게 자른다라고 할 수 있는데, 그때 위에 있는 원뿔 부분과 밑에 있는 원뿔대 부분으로 이렇게 나눠지는 거고요. 가, 나라고 이렇게 표시했을 때 이 가하고 나는 서로 닮은 도형이 아닙니다. 그죠? 그래서 닮은 비를 적용할 수는 없어. 그죠? 닮은 도형이 아니니까. 그죠? 요걸로. 그러나 이제 부피, 이 부피는 뭐 얘가 뭐 1대 뭐 얼마 뭐 이런 식으로 할 수는 있겠죠. 그죠? 부피 양에 관련된 것만. 그걸 이제 우리가 이제 부피비를 구할 건데, 자, 일단 여러분들 가하고 나는 닮은 도형이 아니지만 이 가하고 원래 처음에 잘리기 전에 큰 이 원뿔 얘는 닮은 도형 맞죠? 그죠? 여기가 닮음의 중심이 되는 거고 밑면이랑 평행하니까 지난 시간, 지지난 시간이니까요. 지지난 시간에 여러분들 그 삼각형의 중점 연결선에 의해서 나누어진 두 부분. 이거 어차피 삼각형이잖아. 그죠? 여기도 삼각형 큰 거. 그러니까 여기 뭐 이렇게 중점이, 여기 중점이 높이를 2등분 했으니까 모선도 2등분 되는 거죠. 이렇게 여기가 뭐 1이다. 그럼 여기도 1인 거고, 그죠? 2등분. 그럼 전체는 2가 되는 거죠. 요렇게 이렇게. 그래서 1대 2 길이가 비가 성립하는 거잖아. 그래서 중점이 뭐 중점을 여기 중점이니까 중점 연결하면 중점 연결선이고, 위에는 삼각형, 밑에는 사다리꼴 뭐 이렇게 되는 거랑 똑같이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때 여러분들 나의 넓이는 전체 큰 삼각형에서 가 부분은 빼면 되는 거였죠. 이것도 똑같이 하면 됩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닮은 두 입체 도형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럼 일단 가하고 여기 가하고 나가 더한 요 부분, 요게 이제 얘네 둘이가 닮음이죠. 그죠? 요렇게 이게 처음 원래 원뿔이고 잘려서 작은 원뿔이 되는 거고, 그래서 얘네 둘은 닮음이야. 그런데 길이비가 1대 2죠. 그 닮은 비가 1대 2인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길이 비가 어떻게 된다? 1대 2죠. 여기 1대 2. 그러면은 뭐 지금 겉넓이 하는 건 아닌데 넓이 비도 한번 써볼게요. 넓이 비는 뭐가 된다? 1대 1의 제곱, 2의 제곱이니까 4 이렇게 쓸 수 있죠. 그죠? 우리 그냥 한번 써봤어요. 혹시 몰라서. 나중에 이제 겉넓이 비를 구하여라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서 일단 이렇게 한번 써봤습니다. 그 다음에 부피비, 우리가 지금 이제 구할 거 부피비는 어떻게 돼요? 요 길이의 세제곱이야. 넓이 아니고. 그래서 1의 세제곱이면 1이죠. 그죠? 1 곱하기 1 곱하기 1. 그 다음에 2의 세제곱이면은 얼마요? 8이죠. 2 곱하기 2 곱하기 2 해가지고 8이 됩니다. 자, 이렇게 구했어. 근데 이 8이 나가 아닙니다. 그죠? 뭐예요? 가 더하기 나야. 그죠? 근데 가의 부피가 1이면 가 더하기 나가 8이거든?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나의 부피를 구할 수 있죠. 부피, 나, 부피는 나 부피는 뭐야? 어떻게 구해요? 지난 시간에 했던 거랑 똑같이 그땐 넓이였는데 4에서 1 빼가지고 여기 만약에 이게 평면 도형이었다. 그러면은 여기가 1이면 여기가 3이었죠. 4에서 1 빼서 4에서 1 뺐잖아. 여기서는 8에서 1 빼시면 돼. 나의 부피는 8 빼기 1 부피니까 해서 7이 됩니다. 이렇게 구하는 거야. 그럼 우리가 이제 가와 나의 부피비를 구할 수 있죠? 부피비 1하고 7. 그래서 가 대 나는 1 대 7이다. 1 대 7이다. 요렇게 여러분들이 뺄셈 해가지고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뭐 나중에 이제 가의 부피가 뭐 몇 세제곱 센티미터일 때 나의 부피는 얼마인가? 그러면은 뭐 가 뭐하고 뭐 x 해가지고 요 1대 7로 비례식 세워서 또 구하시면 됩니다. 그죠? 자, 1번 이렇게 넘어가고요. 자, 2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자, 또 이제 아래 그림은 원뿔의 밑면에 평행한 평면이 원뿔의 높이를 3등분한 것이다. 요거 1번이랑 똑같은데 1번은 2등분 했죠? 2등분 했는데 얘는 3등분이에요. 3등분. 그러면 여기 가대, 나대, 다가 어때요? 다 1대 1대 1이죠? 그죠? 이해되시죠? 그러면은 여기 가가 길이비가 1이면 가하고 나 더한 거야 이번에. 그죠? 요렇게. 그럼 여기는 2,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끝에까지는 3, 요렇게 되겠죠. 이해되시죠? 3등분 한 거래. 높이가 원래 있을 텐데 요 높이는 안 보이니까 요 모선으로 그냥 하는 걸로. 높이가 길이고 모선도 길이니까 이렇게 이제 했고요. 자, 원뿔대 다의 부피는 요 밑에 이제 맨 위에는 원뿔이고 나 부분은 원뿔대죠. 다 부분도 원뿔대야. 뭐 받침대 같이 쓸 수 있는. 근데 원뿔대 다의 부피는 원뿔 가의 부피의 몇 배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얘도 위에 이렇게 가 대 가 플러스 나 했잖아. 그죠? 똑같이 여기도 가 대 가 플러스 나 대, 그죠? 그 다음에 가 플러스 나 플러스 다 이렇게 놓겠죠? 놓을 수 있죠? 그럼 여기가 길이 비는 어떻게 될까? 1대 2대 3이죠. 그냥 1대 2대 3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바로 여러분들 뭐 여기 겉넓이 안 할 거니까 위에는 그냥 한번 해본 거고, 바로 부피비 쓰도록 하겠습니다.
부피비. 부피비. 자, 부피는 길이의 세제곱에 비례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세제곱 해야 돼. 그럼 1의 세제곱은 1, 1 곱하기 1 곱하기 1. 그 다음에 2의 세제곱은 2 곱하기 2 곱하기 2니까 위에 다 했네. 그죠? 8이죠? 8. 그 다음에 3의 세제곱은 3 곱하기 3 곱하기 3입니다. 그러면 3 세 번 곱하면은 얼마다? 27이다. 이렇게 바로 쓰시면 됩니다. 자, 이때 여러분들 위에서 한 것처럼 그대로 가대 나는 이건 이제 요거는 이제 닮음에서의 이제 길이비 부피비 한 거고요. 이제 그냥 이제 나누어지는 걸로. 그러면은 여기가 1이면은 가가 1이면은 가 더하기 나가 이거 8이잖아, 이거. 그죠? 이게 하나면 밑에 7개 있는 거죠. 그죠? 여기 하나면, 그죠? 여기가 8이야. 그 다음에 다는 어떻게 될까? 다는 전체 큰 거에서 27인데 1하고 7 더한 거 빼야지 밑 나오겠죠. 그죠? 27에서. 그래서 27에서 1하고 7 더한 8을 빼는 거야. 그러니까 요 바로 앞에 거 빼는 거예요. 그죠? 어떤 친구는 7만 빼면 안 됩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가 대 나 대 다는 어떻게 된다? 1 대는 요거 닮은 비는 아니고 그냥 부피비 어떻게 됩니까? 1대 얘는 7대 여기는 어떻게 돼? 27에서 앞에 거 8을 빼는 거죠. 여기 19가 됩니다. 27 빼기 8. 여기 어떻게 된다? 19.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자, 다는 가의 몇 배? 이거 여러분들 혹시 몰라서 이게 근데 그냥 딱 보고 여러분들 한글 잘 알죠? 그래서 다는 가의 1에 19배죠. 그죠? 그래서 답이 19배. 요게 이제 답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근데 나중에 이게 좀 바꿔서 낼 수가 있어. 가는 다의 몇 배? 뭐 이렇게 했는데 답을 이렇게 쓰면 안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식을 한번 써주는 게 좋아. 문제 그대로. 자, 다는 가 곱하기 뭐 x 이렇게 내가 놓고 다가 이제 19죠. 19는 1 곱하기 x 그러면 x는 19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건데 어떤 경우에는 뭐 문제를 이거 바꿔놓으면 가는 요거 바꿨어. 가는 다의 뭐 y배 하면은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요거 1이고 요 19 곱하기 y죠. 그럼 y는 19로 나눠줘야죠. 그죠? 19분의 1배 뭐 이런 식으로 써야 되는 거예요. 나중에 이런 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 모르고 이건 이게 답인데 모르고 이거 쓰는 경우도 있고 막 그래서 틀리는 경우가 있으니까 뭐 이건 그냥 해봤는데 요거 여러분들 이렇게 식을 한번 써주시면은 혹시나 틀릴 수 있는 여지를 없애준다. 라는 거 한번 해봤습니다. 자, 다음에 3번 보겠습니다. 3번. 자, 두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2cm, 4cm이고 높이가 3cm인 원뿔대의 부피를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여러분들 여기 원뿔대죠. 원뿔대는 원래 원뿔이었는데 밑면의 평행한 평면 혹은 회전축의 수직인 평면으로 잘랐을 때 위에 원뿔 부분이 아닌 입체도형이 원뿔대입니다. 다 아시죠? 이거 중학교 1학년 때 다 했던 거. 그죠? 근데 이거 겉넓이 구하고 막 부피 구하는 거 힘들었죠. 그죠? 겉넓이는 이거 막 이렇게 칼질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작은 원, 큰 원, 그 다음에 큰 부채에서 또 작은 부채, 요거 작은 부채 빼주는 식으로 이렇게 하면 되는데, 어차피 우리 이제 부피 구할 거거든. 이거 이 상태로 여러분들이 중1 수준으로 문제도 풀 수도 있습니다. 그죠? 공식 여러분들 다 알고 있죠. 일단 원뿔대 부피는 그냥 여러분들 중1, 중1이야, 중1 방법으로는 원뿔대 부피가는 큰 뿔에서 작은 뿔 빼면 되잖아. 그죠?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여기 반지름이 길이가 2대 4라, 예, 2cm, 4cm라고 나와 있죠. 여기 2cm, 4cm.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높이도 여기 3cm고 여기 3cm니까 여기 3cm여야 되죠. 왜냐면은 길이 비 여기 닮음의 중심이 되는 거니까, 그죠? 전체 이것도 닮음입니다. 여기도 3 이렇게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써줘야 되는데 중1 문제는 그냥 여기는 중2 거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닮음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라는 거예요, 원래는. 근데 어쨌든 중1 공식을 또 알고 있어야 돼. 이게 작은 걸 알아야 뭐 이게 뭐 부피를 구하든지 할 거 아니야. 그래서 여러분들 공식이 원뿔이죠, 이거. 큰 원뿔에서 작은 원뿔 빼면 됩니다. 그래서 큰 원뿔은 6이죠, 높이가. 그리고 반지름이 4야. 3뿔이니까 3분의 1배 하시고 파이 R의 제곱 H 요거거든요. 요 공식 바로 숫자 대입할게요. 파이 4의 제곱 높이는 6이다. 6. 여기서 빼기 3분의 1 파이 2의 제곱 곱하기 높이는 3이다. 이렇게 여러분들 할 수 있죠? 그렇게 해서 약분 되네. 약분, 약분, 또 약분, 약분. 요거 4파이고 요거는 2 나와서 4, 4, 16파이에다가 2로 32파이네. 그래서 32파이 빼기 4파이네요. 그래서 28파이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뭐 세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구하는 게 중1 방법이야. 그죠? 요게 이제 답입니다. 여기 원뿔대 부피 구하는 거. 근데 이게 이제 중2잖아. 그죠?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반지름 길이를 보고 여기 2cm, 4cm 이걸 보고, 아, 여기가 닮음이죠? 1대 2구나. 이렇게 알고, 그러면 높이도 뭐 1대 2겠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은 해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뭐 길이비는 1대 2고, 이거 결국에 이거야. 여기 1번 문제랑 똑같은 겁니다. 근데 이게 단위 써가면서 구해야 되죠, 부피를. 부피비는 1대 얼마다? 8. 이렇게 하시고요. 근데 우리가 구하는 거는 원뿔이랑 작은 원뿔이랑 원뿔대죠. 그래서 여기다가 작원뿔 대 원뿔 대 부피비는 요 부피비예요. 는 1대 얼마다? 원뿔이 8이죠. 여기 위에 이렇게 했잖아요. 1대 7이라고. 그죠? 그래서 1대 7 이렇게 쓰시고요. 이 작은 뿔을 우리 부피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중학교 1학년 공식 까먹으면 안 돼. 그래서 여기 요거는 있어야지. 구하지. 이거 아까 얼마지? 4파이 나왔죠? 그래서 요거 다시 4파이 대 몰라. 그죠? X는 1대 7 이렇게 하시고요. 이거 내항의 곱, 외항의 곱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X는 4파이 곱하기 7 하면 28파이. 요렇게 단위는 뭐 세제곱 센티미터, 센티미터 있으니까 요렇게 여러분들이 풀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 여기서 끝내고요. 다음 시간에는 여기 4번부터 이렇게 볼 건데, 여기 여러분들 원뿔 종이컵에 물 담는 거, 혹시 혹은 원뿔 모양의 그릇에 물 담는 거, 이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